안녕하세요 여러분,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. 오늘 월요일 어, 제가 사는 이쪽에는 비가 오고 있거든요. 겨울비가 오지만 날씨는 포근하네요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들 보내셨나요? 오늘은 제가 지난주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 다 마쳐놨답니다. 이 아이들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예쁜 화분에 각자 자기 집을 찾아주었더니 더더욱 어, 예쁜 모습들이랍니다. 이 아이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제가 라쿤다라고 <laughs> 말씀드렸었는데 다시 보니까 라쿤타가 맞더라고요. 잎장이 얼마나 건강하고 튼튼하고 예쁜지 모른답니다. 엄청 짱짱하고요. 사두 군생 한 몸이었고요. 이렇게 같은 색감이, 색깔이 나는 이런 화분에 심어졌답니다. 이름표도 같은 느낌의 <laughs> 색깔로 해줬고요. 어떤가요? 예쁜가요? 라쿤타입니다. 잎장이 엄청 건강하고 튼튼해요. 짱짱하고요. 화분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. 너무 예쁜 라쿤타 소개시켜 드렸고요. 그 옆에는 아주 잎장이 큰 얼큰이 누벨라입니다. 이렇게 얼굴이 세 개가 있고요. 정말 커요. 제 손, 제 손만 해요. <laughs> 누벨라이고요. 화분은 타원형 이렇게 이런 화분에 심어졌어요. 이 아이 자체가 좀 투박스럽고 <laughs> 그런 느낌의 어, 모양을 갖고 있고요. 그래서 화분도 이런 같은 느낌의 좀 투박한 모습, 투박한 느낌이 있는 이런 화분 네, 심어 보았답니다. 누벨라 예쁜 건강한 모습입니다. 누벨라는 이렇게 심어졌고요.
그 다음 어, 라즈베리 아이스와 휴밀리스고요. 언뜻 봐서는 같은 아이 같죠? 자세히 보면 잎장이 다르답니다. 어, 라즈베리 아이스는 이렇게 사각 네모 화분에 심어졌고요. 심다 보니 줄기가 약해서 좀 잘라지는 아이들도 있고, 어, 얼굴 몇 개는 따로 미니 화분에 콩분에 또 심어놨답니다. 이거는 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시간 꽤나 걸렸어요. 라즈베리 아이스 노란 네모 사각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고요. 이름표도 맞춤으로 노란 색깔로 이렇게 해줬네요. 라즈베리 아이스. 줄기가 여리여리해서 조금만 만져도 부러지고 좀 약하더라고요. 조심조심 아주 예쁘게 정성 들여서 이렇게 심어놨답니다. 해놓고 보니까 너무 예쁜데요. 라즈베리 아이스예요. 그리고 옆에 아이는요, 휴밀리스예요. 라즈베리 아이, 아이, 아이스는 잎장이 약간 타원형 모양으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돼 있고요. 휴밀리스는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끝에 약간 각이 있고요. 어, 장미꽃 같은 모습이에요. 휴밀리스라고 이렇게 예쁘답니다. 잎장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하얀 네모 사각 화분에 심어보았답니다. 휴밀리스. 이 아이도 심는데 꽤나 시간 좀 걸렸어요. 쉽지 않더라고요. 심다가 아이 얼굴 몇 개 떨어져서 미니 콩분에 따로 심어 놓기도 했고요. 얼굴이 많아서 풍성해 보이고 너무 예쁩니다. 휴밀리스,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네모 화분에 심어주었고요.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이 어려운 <laughs> 이 아이 이름 다시 정확하게 볼게요. 타블라이폼이라고 하고요. 저는 아이들 사면 어, 이름을 이렇게 양쪽으로 쓰고요. 이름표는 제가 거의 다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.
뭐 책받침이나 어, 여름에 부채 그런 거를 잘라서 쓰면 아주 활용하기 좋답니다. 파일 잘라서 써도 좋고요. 어, 제가 산 날짜, 이름, 금액 이렇게 써서 보고 있답니다. 이름은 양쪽으로 써놓으니까 어, 볼 때 편하고요. 이렇게 타블라이 폼이란 아이 얼굴이 엄청 많아요. 꽃송이처럼 예쁘죠? 이 아이는 질감이 정말 어, 꼴꼴한, 깔깔한 천을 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 큰 얼크, 얼큰이가 있고요. 옆에 타글타글 얼굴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답니다. 예쁘죠? 타블라이 폼이라는 아이입니다. 이거는 둥근 화분에 심어줬는데 어, 둥근 얼굴과 제법 어울리는 듯해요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얼굴이 다섯 개인가 그랬는데 어, 세 개는 심다가 좀 분리가 됐어요. 그래서 따로 심어줬고요. 어, 이 맞는 둥근 화분에 얼굴 두 개만 이렇게 심어졌답니다. 이 아이 이름은 히아리나라고 합니다. 푸른 둥근 화분에 심어졌답니다. 이 아이는 곱게 물든 아이들 보다가 오늘 아이들은 어, 초록색 그린 싱그러운 아이들이네요. 모두 하나같이. 이 아이 오묘한 빛깔이고요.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. 아, 그리고 또 이 아이 소개 안 시켰네요. 꽃송이처럼 예쁜 고운 이름도 예쁜 수연이고요. 예쁜가요? 이거는 화병 모양의 요런 데다가 꽃송이처럼 예쁜 모습 보여지게 심어줬답니다. 생각보다 불, 화분에서 분리하니까 이 아이는 건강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조심스러웠고요. 목대가 약해서 음, 많이 어, 분리도 됐고 음, 정리해서 심어 놓으니까 예쁘긴 합니다. 이름 수연이고요.
이런 화분에 심어졌는데 제법 어울리는 듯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서비스로 받은 아이인데 이름을 모른답니다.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 부탁했는데 달아주신 분이 없어요. 조그만 동근 화분에 심어졌는데 음, 많이 이 아이도 예쁜 것 같아요. 어울립니다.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제가 모두 분갈이 했고요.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